완전 폐인이야, 폐인. 쓸모가 없어. 죽지 못해서 사는 거지.
국가보훈처에 국가유공자 등록 신청을 했지만 얼마 전 등급 미달 판정을 받았습니다.
발을 전혀 못 쓰잖아요, 지금. 그러니까 대소변도 못 보고, 원래 우리 집사람 도움이 없이는 꼼짝을 못해요. 밥도 못 먹고.
무등급이라는 건 상상도 못했어요, 진짜로. 상상도 못하고 너무 실망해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되나.
골프를 즐기고 있는 이 사람은 현재 상이군경회의 한 지역지부 간부입니다. 이 간부의 상위 등급은 3급 503호. 한쪽 다리가 무릎 관절에 근접해 상실돼 하퇴의지, 즉 의족 착용이 불가능한 상태와 신경장애 등이 결합돼야 받을 수 있는 등급입니다. 그러나 다소 불편한 모습이긴 해도 무릎도 굽혀지고 보행에는 큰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. 전형적인 주말 골퍼의 모습입니다. 이 사람은 현재 대한민국 상이군경회 이사인 김길수 씨입니다. 군에서 몸을 다쳤다는 그는 20년 넘게 매달 280만 원이 넘는 정부 지원금을 받고 있습니다. 김 씨가 받은 상위 등급은 2급 103호. 심각한 신체 손상을 입은 경우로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는 이 등급에 해당하는 사람은 수시로 다른 사람의 도움과 보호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등급대로라면 정상적으로 골프를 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.
2급, 3급 정도 되면
사실은 장애예요, 그거는.
완전 장애죠.
장애죠.
사회생활을 정상적으로 하기
할 수가 없어요.
근데 지금 보면
골프도 치고 다니고 그런다 보면 다들.
이 이사는 취재진에게 20여 년 전 자신이 김 씨의 등급을 허위로 올려줬다고 고백했습니다.
이 사람은 병원에서 이 행정적으로 좀 봐줘야 될 사람이니까 좀 올려줘라.
급수를 좀 올려줘라.
네, 그렇죠.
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그 월남전에 저기 파병 보내겠다 하면은 가시겠어요?
아이고, 안 가지. 이제는 안 가지. 또 죽으려고? 안 가.
꼼꼼히 다 훑어봤는데 총상 공격으로 치료를 받은 흔적은 전혀 없던데요. 전환방향
필리핀 클라크 공군병원까지 후송을 가서 치료를 받았는데 자네가 이 사람 뭔데 나한테 쓸데 그걸로 끝내.
김 회장은 취재진의 계속된 질문에 본인의 전공상 확인서 내용이 잘못 기재됐다고 말했습니다.
아, 요것이 서울병원 됐어?
그러니까 제대 당시 소속이 서울병원.
그러면 잘못된 거지.
국세청장도 면담 신청해놨고 경찰청장도 면담 신청했어. 앞으로 손 떼달라고 1년만. 상이군경에 대해서 건드려서 이익 본 단체 언론이 하나가 없어. 분명히 얘기하지만. 그것만 알아도.
하지만 질문이 계속되자 설명과 해명 대신 위력과 욕설을 쏟아냈습니다.
나가 빨리. 죽을래 너? 나가 임마! 이 사이비 기자 같은 놈의
사무총장께서
부회장님, 저 놔두세요.
새끼들 그냥.
왜 말을 이렇게 함부로 하십니까?
내가 저
자식아 뭘 함부로 해, 이 새끼야.
예?
너 같은 놈의 새끼야.
저희가 일부러 온 것도 아니고 예, 여쭤보고.
마 여기가 어디야 자식아 임마. 전쟁터에 가서 자식아 죽다 사는 사람들이 다.
아니, 이거 건들지 마세요. 왜 그러세요 이거?
왜?
아니 잠깐만요. 아니 그러지 마세요.
너 왜 못 때려? 뭐야 자식아 니가?
이게 예?
어?
앉아 앉아 새끼야.
뭐야 이 자식아?